엉덩이 안 뜨시죠?
인사.
안녕하세요. 이윤호 청년 친구 김보근 청년입니다. 전혀 생각 안 하고 있는데.
다른 일들을 먼저 다 해결을 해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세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. 우리 목사님에게 우리에게 굉장히 오해를 했어요. 문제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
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복된 저희 은총교회 우리 두 성도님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그런 침례
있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했어요.
우리 상향이 하기 전에 상향을 상향.
조금 더 이쪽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이윤호 우리 청년에게 성부와 성자
수많은 괴로움과 슬픔 가운데 놓인 보잘것없는 나를 갈 길을 찾지 못해 서성거리는 길 잃은 어린 아이처럼 나의 어여쁜 자야 나와 함께 가자. 너의 근심은 모두 이제 내려놓고 나의 평안을 내게 모두 주었노라. 그 무엇도 비길 수 주의 사랑을 입어 살아가네. 주의 평안이 내게 있네.
성자와 사랑하는
주의 사랑을 입어 살아가네. 주의 평안이 내게 있네. 수많은 괴로움과 슬픔 가운데 놓인 보잘것없는 나를 갈 길을 찾지 못해 서성거리는 길 잃은 어린 아이처럼 나의 어여쁜 자야 나와 함께 가자. 너의 근심은 모두 이제 내려놓고 나의 평안을 내게 모두 주었노라. 그 무엇도 비길 수 없네. 주의 사랑을 입어 살아가네. 주의 평안이 내게 있네.
우리 소감 한마디씩 듣는 거 어떨까요?
네, 좋아요.
윤호 먼저 소감.
침례식을 처음 해보는데 다시 태어나는 느낌으로 앞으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
아멘.
미나도 간단하게 해도 됩니다.
많이 걱정됐는데 그래도 잘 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네, 이상으로 우리 침례식을 마치면서 우리 단체 사진 같이 한번 찍겠습니다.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은총교회 중고등부 목자를 맡고 있는 송담비 청년입니다.
쌩얼인데 괜찮으세요?
아, 네.
네, 괜찮습니다. <laughs> 삭제해주세요, 나중에. <laughs> 학생회에서 한 명이라도 침례를 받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게 감사하고 또 언니 따라서 매주 이제 오지는 못해도 오려고 하는 그 모습이 감동적이고, 네, 미나야 <laughs> 담비쌤인데 침례 받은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, 우리 미나가 아직은 하나님에 대해 궁금한 것도 많고 아직 모르는 것도 많고 또 내가 받은 이 침례식의 의미가 뭔지도 아직은 궁금한 게 더 많을 것 같아. 받았지만 선생님의 바람은 미나가 태권도보다는 예수님을 조금 더 사랑했으면 좋겠고 하나님을 조금 더 앞에 우선순위에 넣었으면 좋겠어. 미나가 더 행복할 거야. 훗날에 알게 될 거야. <laughs>
이날 너무 축하하고 이런 <laughs> 오글거려가지고 축하하고, 우리 둘은 당연히 잘 지낼 거지만 우리 성도님들하고 우리 은총교회에서 이제 한 구성원이 돼서 같이 잘 지냈으면 좋겠다. 너무 축하하고 또 하나님께 우리 서로 감사하자고.
네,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